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위로의 하나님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하고 한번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이렇게 한번 오늘은 격려해 줍시다. 아유, 한 주 동안 산다고 수고하셨습니다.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한 주 동안 산다고 수고하셨습니다. 이 앞에 꽃이 화사하게 펴 있는데요. 이렇게도 오늘 축복합시다. 당신의 인생이 화사하게 빛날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시작. 당신의 인생이 화사하게 빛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위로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참 고단하죠. 학생들은 공부한다고 고단하고, 청년들은 취직한다고 고단하고, 또 어른들은 가족을 먹여 살리느라 정말 고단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하루에 수십 명이 자살하는 자살공화국, OECD 국가 중에 자살률 전 세계 최고인 나라인데요. 우리의 삶이 얼마나 고단한지를 정말 증명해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인기 상담학 강사인 그 김창학 교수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은 고난이 많아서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위로를 받지 못해서 쓰러진다고 했습니다. 근데 참 그 말 듣는데 그게 맞는 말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고난이 많아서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어렵잖아요. 고달픈데 위로를 받지 못해서 쓰러진다는 말이 맞는다는 말이 들었습니다. 선교단체 시절에 아주 힘들어하던 저의 동기가 있었는데 그때 너무 힘들어했는데 그때 저의 또 다른 동기가 그의 등을 툭툭 떨어주면서 그 이름을 부르면서, 아, 이름이 한마음인가 그랬어요. 한마음, 너는 훈련병이었는데 넌 잘할 수 있어. 이렇게 한마디를 등을 딱 두드려줬는데 그 말이 너무나 너무나 큰 위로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냥 마음에 한량한 하나님의 위로가 되어서 내가 넌 잘할 수 있다는 그 한마디가 너무나 큰 위로가 되어서 정말 견디기 힘든 그 시간들을 지나갔다고 나중에 막 목이 메여서 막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너무 감사가 되었습니다. 예, 부교역자 시절 제가 선임으로 있을 때 얘긴데요. 제가 선임이라서 또 교회가 그때 섬기던 교회가 너무 어려웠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았는데 한 전도사가 너무 후배인데 <laughs> 답답하고 고지식했어요. 사람은 너무 신실하고 좋은데 너무 고집도 세고 답답하고 고지식해서 제가 오늘 토요일 밤에 이제 밤, 그 하루 종일 토요일 날 이제 주일 준비를 하다가 토요일 밤에 그 전도사님을 야단을 쳤습니다. 막 너무너무 답답하고 정말 이렇게 고지식하다. 왜 이렇게 고집만 세냐. 막 맞는 말은 했어요. <laughs> 맞는 말을 했는데 그게 너무 힘이 들었던 모양이에요. 근데 그날 밤에 저의 또 다른 후배 사역자가 그 혼난 그 전도사에게 아마 뭐 비타민하고 음료수하고 이렇게 사줬던 모양이에요. 그러면서 위로를 해줬는데 그 나중에 듣는 얘기 들어보니까 그 저의 또 다른 그 후배 사역자가 그 전도사한테 이 음료수를 사주고 비타민을 사주면서 이렇게 등을 두드려줬던데 막 눈물을 흘리더래요. 제가 나중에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참 내심 많이 부끄러웠습니다. 제가 선임 사역자인데 그래도 뭐 전도사 뭐 알겠어요. 좀 껴안아주고 이렇게 참 위로해줬으면 좋았을 거든요. 나도 너무 스트레스가 쌓이니까 나도 모르게 싫은 소리를 함으로써 그 아이의 마음에 참 상처를 준 것이, 또 다른 나의 후배 사역자는 그걸 보고 이렇게 음료수 사주고 비타민 사주면서 등을 두드려준 그 얘기를 들을 때 너무 마음에 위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율법적이 되는 것을 경계해야 될 이유가 뭐냐면, 율법적이 되면 판단과 정죄가 아주 많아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판이 많아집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그러했잖아요. 바리새인들이 그야말로 예수님과 제자들이 조금만 뭔가 스토리 있게 걸리면 그냥 걸지 않습니까? 왜 안식일날 뭐 밀싹을 따먹었느냐? 왜 손발을 안 씻고 먹었느냐? 모든 게 비판이고 모든 게 문제인 거예요. 율법적이 되면. 그래서 예수님이 이런 그들을 독사의 자식이라고 했는데, 왜냐하면 판단과 정죄로는 어떤 영혼도 살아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판단과 정죄만 하면. 오직 우리를 위로하신 주님의 은혜와 자비만이 우리를 살려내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판단과 정죄, 비판의 마음을 버리고 주의 자비와 은혜를 먼저 붙들어야 됩니다. 제가 가면 갈수록 느껴지는 것이 뭐냐면, 다른 사람의 문제에 대해서 내 기준으로 판단을 하는 것, 또 내 기준으로 다른 사람의 문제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는 것이 얼마나 조심해야 되는지 정말 두렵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문제를 내 기준으로 판단을 하고 내 기준으로 말을 하는 것이 얼마나 조심해야 되는지 기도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겪는 그 당사자의 문제는 그것이 우리가 보기에 큰 것이든 작은 것이든 그 당사자에게는 정말 너무나 큰 시험이고 힘든 것입니다. 중요한 건 내가 보기에 저 사람 문제가 별거 아닐 것 같을지라도 그 당사자에게 당하는 사람에게는 너무 힘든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 당사자는 너무 힘들다는 거. 저희 선교단체 선배가 고등학교 때 이랬대요. 이렇게 오늘 야간 자습 시간에 앉아있는데 그 뭐 아주 이렇게 좀 성격이 활달한 친구가 장난친다고 이렇게 뒤에 앉아있는 의자를 발로 뻥 찼대요. 그러니까 아마 장난친다고 찼겠죠. 근데 그 별거 아닌 사건이잖아요. 근데 그 사건으로 그 마음속에 두려움이 확 들어오기 시작했답니다. 중요한 그 마음의 두려움이 들어와서 너무 사는 게 두렵고 사람 만나는 게 두렵고 나중에 그 예수님 만나고 와서 그걸 극복하게 되었다는 고백을 하는데 그게 그렇게 힘들었대요. 의자 한번 찬 게 뭐라고. 근데 그게 마음에 두려움이 들어온 거예요. 뭔가 모르는 두려움 때문에 그렇게 사람 만나는 게 힘들고 중요한 건 그 사람에게 너무 힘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마음이 가난해서 예수님께 나왔다는 말을 들었는데, 그래서 여러분, 뭐 빚을 져서 힘든 사람, 병이 든 사람, 뭐 인생의 실패로 무너져서 힘든 사람, 먹고 사는 게 힘든 사람, 물론 객관적으로 힘들어 보이는 사람도 있겠지만 우리가 보기에는 별로 안 같은 그 문제일지라도 당사자에게 너무나 큰 아픔이고 시련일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어느 교회 목사님이 강단에서 작년에 그랬다잖아요. 코로나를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얘기했는데 정확하게 일주일 뒤에 그 교회의 담임 목사님과 많은 성도들이 코로나에 걸렸대요. 저는 그 얘기 들으면서 소름이 돋았습니다. 하나님이 함부로 말하지 말라는 징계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 저의 친한 동기 목사가 수원에서 이렇게 목회를 하는데 그 교회에서 코로나 한국의 7번째 확진자가 나왔대요. 7번째인가. 아주 초기죠. 7번 환자가 그 교회에서 나왔는데 그때는 초기라서 그야말로 뭐 수원시장도 오고 구청장도 오고 막 병원에 와가지고, 그래갖고 또 그때는 이렇게 아주 초기라 가지고 교회가 그렇게 욕을 먹을 때가 아니었대요. 그래서 그냥 초기는 그냥 사람들이 많이 염려해 주는 걸로 사회적인 분위기로 그냥 지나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는 본인이 너무 감사했다고 하던데, 그래서 무슨 말 하냐면, 그래서 자기는 이 코로나가 뭐 하나님의 심판이 절대 그런 얘기를 못 하겠대요. 왜? 본인 교회가 그런 어려움을 당했기 때문에 정말 초기에 7번째 확진자가 나왔으니까 그렇게 교회가 욕을 먹을 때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비난받지 않고 잘 빠져나올 수 있었던 겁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면 여러분 당사자는 조금 이런 약간 살벌한 표현이니까 좀 리얼한 표현을 하자면 뼈를 발라내고 살을 도려내는 사투로 그 문제를 감당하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본인이. 여러분 빚을 갚는 사람들 얼마나 사투를 벌이겠어요. 그죠? 빚을 갚는 사람들. 아니면 병으로 힘든 사람들 정말 사투를 벌입니다. 근데 목회자들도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믿음으로 감당해 맞는 말이죠. 기도하면 돼. 그것도 맞는 말이지만 그 본인이 정말 뼈를 발라내고 살을 도려내는 심정으로 사투를 벌인다는 걸 모르면 너무 큰 상처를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당사자가 아닌 이상은 절대로 그 아픔을 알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미우라 아야코가 뭐라고 했냐면, 빙점을 쓴 미우라 아야코가 뭐라고 했냐면 병이 들어야만 만나는 하나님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세계에 들어가 봐야만 아는 하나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질병이 걸리지 않고는 우리가 함부로 병든 사람들에 대해서 말할 수 없는 겁니다. 내가 한번 그래서 암을 걸려본 사람이 암 환자를 너무나 잘 이해하잖아요. 그 공포와 그 힘든 것이 얼마나 괴로운 건지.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내 기준으로 판단하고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든 그분의 입장을 헤아려 보고 긍휼히 여기고 기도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욥이 고난을 겪을 때 힘든 게 무엇이에요? 욥이 고난 후에 너무 힘들었죠. 하루아침에 자식도 죽고 재산도 다 날아갔지 않습니까? 근데 정말 힘든 건 뭐였냐면 그의 친구들이 찾아와서 너의 고난이 죄 때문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게 정말 상처에 소금을 뿌리는 것 같은 그런 일들을 벌였어요. 여러분, 욥기에 22장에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욥에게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4절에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시며 너의 경건함 때문이냐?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까닭없이 형제를 볼모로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뭐 그렇게 죄악을 나가라면서 과부는 빈손으로 돌려보내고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그러므로 10절에 뭐랬어요? 올무들이 너를 둘러있고 두려움이 너를 엄습하고 어둠이 너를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느니라. 이거 무슨 얘기냐면 친구들이 욥이 이렇게 죄를 지은 건 아니지만 친구들이 엘리바스가 뭐라고 하냐면 핵심은 뭐냐면 네가 이런 죄들이 있기 때문에 네가 이렇게 고난을 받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욥이 너무나 답답해서 막 변론하는 것이 그 욥기의 주요 내용이거든요. 34장에 보면 욥기 34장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또 다른 엘리아살이라고 하는 또 다른 친구가 뭐라고 하냐면 얘기를 하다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욥이 한참 하는 얘기를 듣고 욥이 무식하게 말하니 그의 말이 지혜로우지 못하다 하리라. 나는 욥이 끝까지 시험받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 대답이 악인 것 같음이라. 그가 그의 죄에 반역을 더하며 우리와 더불어 어울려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그러니까 욥이 끝까지 시험받기를 원한대요. 네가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너의 죄를. <laughs> 여러분 얼마나 마음에 상처를 주겠습니까? 지금 안 그래도 너무나 큰 인생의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여러분 한번 우리가 욥이 되어봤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루아침에 재산이 날라가 자식이 다 죽었어. 몸은 정말 지하장을 긁어야 될 정말 처절한 피부병을 앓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너는 끝까지 시험받기를 원한다고 할 때 여러분 우리 가만히 있을까요? 아마 뒤집어 엎을 거예요. 그죠? 아마 저나 여러분이 욥이 되었다면 우리가 정신병에 걸릴지도 모릅니다. 정말 욥이 되었다면. 여러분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마지막에 하나님이 개입하고 나서 42장에 아주 분명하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욥기에서 42장에서 욥을 향해서 40장 여기 이렇게 나오죠. 여호와께서 욥에게 말씀하신 다음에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와 네 친구에게 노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내 종 욥의 말과 같이 옳지 못함이다. 너희들이 말을 잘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죄가 있어서 이런 고난을 받는다는 그 욥의 친구들의 인과응보적인 얘기들이 욥에게 너무 큰 상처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욥이 기도할 때에 그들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모든 환난을 회복시켜 주겠다는 내용인데요. 여러분 제가 목회를 돌아보니까 저도 돌직구를 좋아해서 그러니까 정말 사람들의 마음에 비수처럼 상처를 준 게 많았구나 하는 걸 많이 느낍니다. 물론 때로는 돌직구라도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꽉 파고 들어가서 비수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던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수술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 날카로운 칼일수록 뭐가 좋아야 되나요? 칼집이 좋아야 되잖아요. 칼이 날카로울수록.
영혼의 폐부를 찌르는 비술 같은 말로 영혼을 수술할 때도 있어야 되지만, 여러분, 수술은 수술한 다음에 무엇이 제일 중요합니까? 잘 먹고 회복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좋은 치료를 받고 회복하는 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위로와 자비의 목회로 사람들의 마음을 잘 어루만지고 필요할 때 정확한 수술을 해줘야 그것이 역사하는 거죠. 영혼을 찌르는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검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좌우의 날선 같은 것이 성령의 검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위로라는 그 칼집에 들어있을 때, 그것이 찔러질 때 영혼이 수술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체험해야 될 하나님이 무엇이냐면, 만나야 될 하나님이 바로 위로의 하나님이고 자비의 하나님입니다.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하여 환난을 견디게 하고 고난받는 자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저는 일과 목회를 병행하는 1년을 보내면서 마음속에 아주 힘든 시간이 많이 지나가고 이제 그래도 지금도 지나가고 있는데, 가장 마음에 힘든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게 정말 하나님의 무슨 뜻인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단순히 재정이 힘들어서 이렇게 된 것인가? 그건 아니잖아요. 근데 성령께서 요즘 제게 깨달음을 주시는 것이 한 가지 분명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고달픈 삶을 통해서 고달픈 우리 성도들의 삶을 이해하는 마음. 그러니까 전에 이해 못한 건 아니었겠죠. 근데 정말 마음으로, 몸으로 깨닫고 이해하는 그 마음을 부어주기 위해서 깨닫게 하기 위해서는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얼마나 먹고 사는 게 힘든지. 우리 지난주에 우리 정태만 목사님 그런 비유를 했잖아요. 일터에 가면 자존심을 <laughs> 천장에다 붙여놓는다고. 어떤 목사님은 그랬습니다. 우리 평신도들이 출근하면 자존심을 저기 쓰레기통에 <laughs> 출근할 때 놨다가 <laughs> 집에 퇴근할 때 찾아간다고. 돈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우리 인생들의 그 고달픈 그 마음을 느끼도록 하기 위해서 이 고난을 허락한다는 그 감동이 맞습니다. 여러분, 왜 제가 고달픈 사람들의 인생의 마음을 절절히 느껴봐야 될까요? 그래야 정말 마음으로 사람들을 이해하고 위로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목회하면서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전에도 많이 했고 지금도 많이 하려고 애를 씁니다. 근데 지금 요즘 성령께서 주신 가르침이 뭐냐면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인격적인 교통이 있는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게 뭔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마음도 느끼고 내가 중보기도하는 성도들의 마음을 느끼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에는 물론 기도했죠. 근데 네가 그 성도들의 마음을 느끼면서 기도해라. 그 사람이 정말 무슨 힘든 문제가 있으면 그 힘든 문제가 너의 마음으로 느껴질 때까지 기도해라. 그렇게 기도해라. 고달프고 힘든 인생들을 향한 그렇게 기도할 때 여러분 참 눈물이 나왔습니다. 아, 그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까. 내가 그렇게 쉽게 생각했던 그 문제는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다른 사람의 마음을 느끼면서 기도할 때 눈물이 나고 그 고달프고 힘든 인생들을 향한 하나님의 한량없는 자비와 긍휼이 마음에 느껴졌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들의 마음을 느끼니까 그 영혼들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한량없는 자비가 내 마음에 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기도를 타고 오는 하나님의 그 위로가 우리 마음을 적실 때 놀라운 위로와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령께서 그것 때문에 바로 일과 목회를 병행하는 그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이라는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적지 않은 대가를 지불하면서 이것을 느껴야 됩니까? 그래야 제가 위로의 통로, 구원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1장 6절에도 말하잖아요. 환난 당한 자를 위로하기 위해서 너희가 이런 고난과 고통을 받는 것이라고 바울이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고달픈 인생들의 그 외환을 마음으로 느끼고 이해하지 않으면, 위로하신 하나님이 자비로 적시어지지 않으면 저의 목회는 혼자 열심히 하는 목회일 것입니다. 그저 혼자 열심히 하는 목회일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이런 저를 붙잡아 주셔서 사람들의 애환을 느끼고 그 인생들을 긍휼히 여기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사람들의 마음을 마음으로 느낄 수 있다는 것. 사실은 가장 많은 문제가 그거거든요. 여러분, 데살로니가후서 3장 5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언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됩니까? 제가 아까 방금 고백했던 것처럼 정말 고달픈 인생들의 마음을 느끼고 그 어려운 인생들을 바라본 하나님의 하나님 자비가 느껴질 때, 여러분, 그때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왜 하나님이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셨을까요? 그리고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의 삶 모든 죄를 감당해 주셨을까요? 여러분, 그거 외에는 해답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누가복음 23장에 이런 내용이 나오죠. 여인들이 십자가에 끌려가는 예수님을 보면서 막 가슴을 치며 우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28절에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날이 이르면 잉태하지 못하느니 해산하지 못한 배, 먹이지 못한 적이 복이 있다리라. 무슨 얘기입니까? 애가 없는 사람이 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환난이 힘들 거니까. 30절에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리라. 그렇게 심판의 고통이 크다는 거죠. 그리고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도는 어떻게 되리요? 푸른 나무는 예수님을 말하거든요. 죄 없는 예수님 이런 고난을 당하는데 죄 많은 우리 마른 나무 같은 우리 인생들은 어떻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행악자들과 함께 끌려가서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34절에 이래가죠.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그때 여러분 34절부터 35절까지 세 가지 반응이 나오죠. 군병들은 그의 옷을 제비에 나눠 뽑고 백성은 서서 구경하고 관원들은 비웃고 사람들은 구원 그러면서 저가 하나님의 택하신 그리스도면 내려와서 우리를 구원하라고 이렇게 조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있지만 중요한 건 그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뭐예요?
그 군인들은 그 옷을 갖다가 제비 뽑아서 자기 걸로 하려고 하고 있고, 백성들은 구경을 하고 있고, 관리들은 비웃고, 심지어 저 옆에 있는 그 흉악한 죄인들 중에 한 사람도 예수님을 비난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의 아들이 죽고 있지만 전혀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정말 저들이 모르니까 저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요즘 이 기도가 너무 마음이 옵니다. 무슨 얘기냐? 나도 정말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다가 이렇게 죽었을 것이고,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그렇지 않습니까? 구경하고 비웃고 예수님의 십자가에 전혀 관심이 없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은. 심지어 그리스도인들도 그렇게 되는 경우가 너무 많잖아요. 근데 똑같은 죄인이지만 주님이 나를 불쌍히 여겨서 조금은 영적인 눈을 뜨게 해주셔서 여기에 오겠다는 것이 너무나 오고, 주님이 정말 이런 기도가 한 게 맞구나. 너무 모르는구나, 우리는. 우리가 어떤 영적인 실존했는지 모르는구나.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가 나를 붙잡고 있다는 게 그때 정말 느껴졌습니다. 아, 내가 너무너무 모르고 우리 인생들이 너무 모르는데 주님의 강권적인 은혜가 우리를 끌고 가고 있구나. 여러분, 근데 이 은혜가 언제 절절히 느껴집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하잖아요. 마음이 가난해질 때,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 수밖에 없는 자들이지만 하나님이 세상 사람과 동일한 고난을 당하게 하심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난하게 하시고, 그래서 은혜 없이는 살 수 없게 만들므로써 구원의 길을 가게 하시며, 그래서 고난 중에 은혜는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를 덧입고 고난 중에 있는 이들에게 흘러보내는 삶을 살게 합니다. 그 환난 중에 임하는 은혜가 우리를 살리고, 그리고 환난 중에 있는 사람들을 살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김병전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제가 인터넷에서 설교를 몇 번 들어봤는데 너무 은혜가 됐는데, 이분의 스토리가 너무 기구해요. 교회를 개척했는데 개척한 지 3달 만에 사모가 세 번째 아기를 낳았는데, 이 셋째 아기가 내어나자 일주일 만에 사모님이 뭔가 척추에 뭐가 균이 잘못 들어가가지고 의식은 있는데 식물인간처럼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그때부터 개척을 했는데 세 명의 아이를 간병하면서, 아니 세 명의 아이를 키우면서 사모를 간병해야 되는 위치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돈은 많이 주셨대요. 하나님이 막 고난을 얘기하고 돈은 많이 주셨는데, 근데 사모를 간병하고 세 명의 아이를 키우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교회도 좀 부흥을 하고 그랬는데, 근데 그분이 뭐라고 했냐면 정말 힘든 건 뭐냐면 그 사모의 빈자리였대요. 정서적인 빈자리. 자기가 어느 날 정말 이게 사역을 마치고 힘들게 집에 들어오면 그래도 사모님이 계시면 따뜻한 사랑으로 이렇게 좀 뭔가 그잖아요. 이렇게 할 때 그 정서적인 빈자리가 채워질 건데 그 빈자리가 너무 크더랍니다. 어느 날은 집회를 마치고 이렇게 왔는데 그날은 이렇게 누워있는 아내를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막 마음에서 막 미칠 것 같은 그 괴로움이 막 몰려와가지고 후배한테 전화를 했답니다. 정말 친한 후배한테. 야, 내가 너무 힘들다. 오늘 내가 이대로 가면 무슨 일이 날 것 같다. 근데 그 후배 사역자가 달려와서 그 김병전 목사님을 보고 뭐라고 쭉 얘기를 하소연을 했을 거 아니야. 너무 힘들다고 하니까. <laughs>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돼요. 형, 우리 술 한잔 하러 가자. 그 후배 목사예요. 형, 우리 술 한잔 하러 가자 하면서 그 김병전 목사를 붙잡고 거기서 한없이 1시간 동안 울었답니다. 그러면서 이제 회복이 됐는데 나중에 그게 너무 큰 위로가 됐는데 함께 울어준 그것이. 근데 김병전 목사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날 밤 후배가 와가지고 형, 술 한잔 하러 가자 이렇게 말하라고. 아, 형, 목사가 그러면 안 되겠어? 정신 차려야지. 이렇게 했으면 틀림없이 그날 밤 자기가 무슨 사고를 쳤을 거래. 형, 술 한잔 하러 가자 하면서 끌어안고 후배 목사가 그를 끌어안고 울어준 그 밤이 너무너무 큰 위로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 김병전 목사님이 감사에 대해서 설교하면서 무슨 얘기했냐면 우리는 잘못하면 감사를 율법화시킬 수 있다고 했어요. 근데 사람이 그렇게 되면 비인간화가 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어요. 얼마나 슬퍼요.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물론 하나님께서 천국에 보내주셨다면 감사해야 되겠지만 우리 잘못하면 감사가 율법을 시키면 그 자리에서 감사하라고 천국 환송 예배 드리자고 잘못한 세상 사람들에게 너무나 감정과 상관없는 비인간화를 시켜버립니다. 무정한 사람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힘이 든 것은 힘든 걸 느끼다고 말해야 되고, 근데 감사의 율법에 사로잡히면 힘이 든 것도 스스로 억누르고 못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의 율법에 걸려서 힘든 것을 힘든 것으로 느끼지 못할 때 여러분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힘든 것을 힘든 것으로 정확히 느끼고 말을 해야 치유가 일어나는데 힘든 것을 힘든 것이라고 말하지 못하고 여러분 감사의 율법에 눌려서 마음이 이상해지면 하나님이 싫어진다고 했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싫어지면 답이 없어요. 여러분, 신앙생활 많이 한 사람 중에 경건하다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율법 때문에 정직하게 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정말 고난을 터널을 통과하면서 어렵고 힘든 순간을 정말 몸부림치면서 견뎌온 그 목사님이 했다는 말이기 때문에 너무 마음에 은혜가 됐습니다. 그분의 설교 들으니까 너무 마음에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래 몇 년 전인가 그 IBF에서 전국 수련회를 할 때 그 강사로 연락이 왔대요. 근데 그분이 그랬대요. 청년들한테 뭔가 막 도전을 줘야 되는데 왜 저같이 이렇게 사모도 아프지 이렇게 힘든 고난을 통과하는 사람을 부르냐 그러니까 그 주최 측에서 그러더래요. 우리 청년들이 너무 지금 이 힘든 현실에 너무 막 취업 때문에 절망하고 있고 너무 힘들기 때문에 위로가 필요하다. 좀 위로해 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그래서 우리 목사님 모신다고. 그래서 수련을 했는데 너무나 큰 은혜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어느 선교사 사모가 선교지에 가서 자녀는 아프고 선교지 힘든 현장은 너무 힘들고 아마 캄보디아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막 너무 힘들다고 어느 날 이제 냇가에 가서 막 한없이 울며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감동을 주시더래요. 너 힘들다면 왜 힘들다고 말하지 않아? 그 사모님 별명이 스마일이었어요. 미스 스마일. 그러니까 늘 웃는 거예요. 어쩌면 감사가 율법이 된 사람인지도 모르겠죠. 그게 하나의 몸에 배어서. 그러니까 힘들어도 웃고 괴로워도 웃고. 근데 하나님이 그 힘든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오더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느끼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힘든 건 힘든 겁니다. 괴로운 건 괴로운 겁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제가 여러분 청소하는 거에서 너무 음식물 쓰레기를 무단으로 오랫동안 버린 사람이 있어서 너무 화가 나서 제가 얼마 전인가 한번 가르침을 양껏 뱉었습니다. 아마 사람들이 안 봤으면 여러분 제가 거기다 오줌을 싸놨을지도 몰라요. 제 마음이 그랬어요. 그러면서 나중에 블랙박스에 있는 걸 보고 제가 다음엔 안 해야지. 물론 회개하고 돌이켰죠. 여러분, 목사가 원수를 사랑해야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축복해야죠. 그러나 여러분, 그 전에 우리의 상한 마음이 먼저 치유가 돼야 됩니다. 치유는 우리가 정직한 내면을 주님 앞에 가지고 갈 때 그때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김병렬 목사님 그 설교가 너무 마음이 왔어요. 맞아. 정말 있는 그대로 나갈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여러분, 우리가 내 마음이 힘든 걸 느끼고 제대로 느껴봐야, 그걸 감정을 인정해야 다른 사람이 힘든 것을 느껴줄 수가 있어요. 내 마음을 인정 안 하면 다른 사람이 힘든 걸 느낄 수가 없습니다. 제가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동안 저도 인생을 열심히 강하게 산다고 하니까 다른 사람이 힘든 걸 느껴주지 못하는 거예요. 심지어 옆에 있는 우리 집사람의 마음도 못 느끼는 거예요. 왜? 나는 그 힘든 걸 그냥 강하게 쳐내면서 살고 있으니까. 내 기준으로 살아가는 거죠. 밧세바가 간음하고 난 그래서 뼈를 깎는 회개를 했던 다윗이 시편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다. 여러분, 정직한 영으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 뭐예요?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시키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어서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쳐 죄인들이 주께 돌아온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너무 힘들고 고달픕니다. 그렇잖아요. 모두가 힘들고 고달프잖아요. 여러분, 이 속에서 얼마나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까? 어쩌면 우리 인생은 삼류 소설에 나오는 그런 얘기들처럼 그런 스토리가 너무 많을 것입니다. 제가 목회해보니까 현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맞아요. 삼류 소설에 나오는 얘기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그게 우리 인생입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정직한 마음으로 우리의 실존을 있는 그대로 주님께 아뢰 때 주님이 우리를 만지시고 치유해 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고달픈 인생들의 구원의 통로로 사용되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 한번 마음에 담으면서 이 찬양하면서 우리 한번 이 시간 기도하며 나가볼까요?